여러분, 우리가 세 가지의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주님 위해 살기 원하는 사람으로서 세 가지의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첫째가 우리 자신들이 거룩해져야 됩니다. 거룩을 추구해야 됩니다. 거룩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한다고 말씀했어요. 우리가 거룩에 관심을 가져야 되고 거룩을 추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에만 관심 갖는 게 재앙입니다. 성령의 은사와 능력에만 관심 갖는 게 재앙입니다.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지만 강해설교, 제자훈련, 성경 공부하는 많은 목회자들의 신자들의 문제가 말씀에는 관심이 많은데 거룩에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 중에 지옥 가는 사람들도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많이 생겨나는 거예요. 말씀에만 관심 갖는 게 문제입니다. 영성운동, 성령운동도 마찬가지예요. 성령에 관심을 갖고 은사에 관심을 갖고 계시에 관심을 갖고 기적에 관심을 갖는데 그걸 관심을 갖는 만큼 거룩에 대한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도 많은 사람이 마태복음 7장 22절 23절에 나온 대로 실제로 지옥에 갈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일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관심 가져야 되는 것은 그게 뭐예요? 거룩입니다. 믿습니까? 단순히 말씀에 관심 갖는 자가 되면 안 돼요. 거룩에 관심 갖는 자가 돼야 돼요. 단순히 성령에 관심을 갖는 자가 되면 안 돼요. 거룩에 관심을 갖는 자가 돼야 돼요. 믿습니까? 여러분, 거룩에 관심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진실해야 돼요. 진실해야 돼요. 진실해야 돼요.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예요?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하고 거룩이죠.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고 거짓 맹세치 아니하는 자로다. 진실이죠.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여호와의 산에 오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쓰임 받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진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정치인들의 제일 문제가 뭐예요? 진실하지 않은 거예요. 진실하지 않은 거예요. 요즘 교회가 너무 진실하지 않습니다. 교인 수를 말하는 것에부터 너무 부풀리고 진실하지 않습니다. 요즘 교회가 너무나 거짓돼요. 진실하지 않아요. 진실하지 않은 흐름 때문에 진실이 통하지 않습니다. 정치인들에게는 진실이 없어요. 그냥 명분을 갖고 얘기해요. 진실이 어떻게든지 간에 사람들에게 통할 수 있는 그럴싸한 명분, 그럴싸한 말, 그 자체가 이미 죄악이고 가증스러운 것입니다. 근데 총회가 그래요. 근데 이대위가 그래요. 근데 많은 기독교 단체들이 그래요. 진실이 없어요. 진실에 관심도 없어요.
그냥 교리라는 명분, 그냥 전통이라는 명분, 진실이 아니래도 그냥 사람을 매도하고, 사실과 달라도 그냥 사람을 매도하고, 그냥 사람을 공격하고, 진실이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원칙에 의해서 총회들이 움직이고 있어요. 진실이 아니라 다른 원칙에 의해서 이대위들이 움직이고 있어요. 진실이 아니라 다른 원칙에 의해서 많은 기독교 단체들이 움직이고 있어요. 이거는 그만큼 교회가 정치화된 겁니다. 교회가 부흥하면서 숫자가 많아지고 재정이 탄탄해지고 권한이 막강해짐으로써 국민을 사랑해서 정계에 뛰어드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국회의원이 가진 권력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국회의원 되려고 혈안돼서 국회의원이 되고, 그것들이 지금 현재 나라를 망치고 있는 것처럼 목사들도 원리가 똑같아요. 하나님을 사랑해서 목사가 되어야 되는데, 영혼들을 사랑해서 목사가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죽기 위해서 목사가 되고, 영혼들을 위해서 살고 죽기 위해서 목사가 되어야 되는데, 교회가 기득권이 되어버렸어요. 목사를 좋은 직업으로 선택하고 안정된 직업으로 선택하고, 자녀에서 어떻게든지 자녀한테 교회를 물려주려고 그러고. 여러분, 교회 안에 진실이 없습니다. 교회 안에 진실이 없어요. 목회자들의 모임에서 진실이 통하지 않습니다. 노회에서도 총회에서도 목회자들의 모임에서 명분만 있어요. 진실이 통하지 않아요. 이것이 타락입니다. 이 부패한 거예요. 이제 밥 존슨 목사님 영상 집회 때 여러분이 듣게 되시겠지만, 제가 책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다 쓰고 있는데, 정리하고 있는데, 거기 보니까 밥 존슨 목사님이 그런 얘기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현대교회는 타락했다. 더 이상 바닥으로 내려갈 수 없을 정도로까지 타락했다. 현대교회는 타락했다. 더 이상 바닥으로 내려갈 수 없을 정도로까지 타락했다. 그래서 이제 위로 올라가는 것밖에 안 남았다. 내가 보기에는 안 그런데, 그러니까 선지자가 아니지. 그러니까 까막눈이지. 변 목사는 왜 이렇게 교계에 대해서, 교단들에 대해서, 목회자들에 대해서, 한국 교회에 대해서, 또 많은 대형교회에 대해서 왜 이렇게 변 목사는 부정적으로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변승우가 아니지. 까막눈이니까 그렇게 좋게 보이지. 눈이 열려져서 제대로 보세요. 한국 교회는 타락했습니다. 교단들이 타락했습니다. 신학교들이 타락했습니다. 대형교회들이 타락했습니다.
한국교회는 타락했어요. 바닥을 치고 있어요. 바닥에 내려갔어요. 개혁되어야 됩니다. 변화되어야 되고 개혁되어야 됩니다. 믿습니까? 개혁시켜야 됩니다. 나는 한국교회 판단에 대해서 이제는 관심이 없어요. 너희들이 너희 눈 가지고 판단하는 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같이 비양심적이고 썩었고 바리새적이고 종교적이고 비양심적인 자들이 뭐라고 떠들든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냐. 진실해야 돼요. 진실이 통해야 돼요. 여러분 보세요. 양심적인 사람은요, 진실의 귀를 기울입니다. 그 사람이 양심적인 사람은 그냥 헛소문이 아니고 떠드는 게 아니고 진실의 귀를 기울여요. 믿습니까? 자기가 비양심적인 사람은 진실에 관심이 없어요. 이게 내 편이냐 아니냐, 이게 나하고 노선이 같냐 안 같으냐, 그죠? 이게 나한테 유익이 되냐 손해가 될 거냐. 목사들이 그 원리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총회가 그 원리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이단 사냥꾼들은 벌써부터 마귀의 자식들이고, 여러분 여기에 대한 심판이 임할 것입니다. 교계의 심판이 임할 것입니다. 그들 자신이 진실하지 않기 때문에 진실에 관심이 없어요. 진실이 사라져버리는 한국교회, 진실에 관심이 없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면 예수님을 변호할 대형교회 목사가 대한민국에 한 사람이라도 있을까요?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합니다. 한 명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면 한국에 그 예수님을 변호할 목사는 한 명도 없습니다. 세례요한이 이 시대에 왔다 그러면 그 세례요한을 변호할 대형교회 목사는 한 사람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에. 바울이 왔다 그러면 그 바울이 구설수에 오르고 바울이 이단이라고 막 떠들고 예루살렘교회에서 회의가 소집할 때 거기 한국의 대형교회 목사들이 없었던 게 다행이에요. 거기 베드로가 있었던 게 다행이에요. 거기 요한이 있고 야고보가 있었던 게 다행이에요. 진정한 사도들이 있었던 게 다행이에요. 등치만 큰 교회가 아니고 진짜 사도들이 있었던 게 다행이에요. 과연 여러분, 성경의 선지자들이 지금 살아나서 역사한다면 한국의 대형교회 목사 중에 그를 변호해 줄 목사가 한 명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예수님이나 세례 요한이나 바울이나 과연 성경에 나오는 선지자들이 한국에 와서 사역을 하고 문제가 된다 그러면 핍박자들이, 바리새인들은 천지니까 현대 종교가 일어나고 교회와 신앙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일어나고 이런 것들이 일어날 때 그 선지자를 변호할 교단이 대한민국에는가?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합니다. 단 한 교단도 없습니다. 단 하나의 대형교회를 찾을 수 없습니다. 단 하나의 교단도 찾을 수 없습니다. 그게 한국교회 현실이에요. 한국교회는 선지자가 오면 반드시 죽습니다. 한국교회는 사도가 오면 반드시 죽습니다. 이게 타락한 거예요. 이게 부패하고 변질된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진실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나한테 득이 될 건가 아닌가. 아, 큰 교회 목사들뿐만 아니에요. 작은 교회 목사들도 마찬가지. 성도 하나 옮기면 그 교회는 이단이에요. 진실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나한테 이득이 되냐 손해가 되냐 그거에서 움직이는 거예요. 교단 내에서도 그렇고 큰믿음교회를 공격하고 이단 이대위에서도 다 알아요. 큰믿음교회가 왜 문제가 되느냐? 다른 교회에서 성도들이 옮기기 때문이다. 진실에 관심이 없어요. 옳고 그른 거에 관심이 없어요. 그냥 나한테 손해가 되느냐 이득이 되느냐 단지 이거 하나예요. 이것이 타락입니다. 목사들을 이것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은 무서운 타락입니다. 진실해야 돼요. 여러분, 내 말을 꼭 기억하세요. 진실한 사람은 진실에 관심을 갖습니다. 거짓된 사람은 진실에 관심이 없고 내 이득과 이득이 아닌 것, 내 편인가 내 편이 아닌 것, 어떤 명분이나 여론의 흐름이나 거기에 관심을 갖습니다. 저는 정말 놀래요. 어떻게 한국 대형교회 목사 중에 진실을 가진 목사, 진실에 관심을 가진 목사가 한 명이 없는가? 다 방관자고 구경꾼이고 이단 사냥꾼들에 의해서 휘둘려서 매도하는 자들이고 그런 자들만 있지. 한국교회 대형교회 목사 중에 진실에 관심을 가진 목사가 이렇게 하나도 없는가? 여러분, 그 최초의 대형교회가 큰믿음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진실에 관심을 가진, 진실에 관심을 가진, 진실의 귀를 기울일 수 있는 그 최초의 대형교회가 큰믿음교회가 될 거라고 나는 믿습니다. 또 많은 그런 대형교회들이 생겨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바람이 일어나가지고 새로운 바람들이 일어나서 그런 수많은 대형교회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진짜 사도예요.
사도는 내 교회, 암만 교회가 커도 내 교회만 생각하는 자가 아니에요. 그건 사도가 아니에요. 타락한 사도지, 변질된 사도지. 내 교단만 생각하는 자가 아니에요. 사도는 교회 전체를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믿습니까? 사도는 그 시대, 그 나라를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 시대 교회 전체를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없으면 사도가 아니에요. 그것이 있어야 사도예요. 믿습니까? 바울을 보세요. 위대한 사도입니다. 또 날마다 내 마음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모든 교회를 위해서 염려함이라. 그게 사도예요. 날마다 내 마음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모든 교회를 위해서 염려함이라. 여러분도요, 나는 얼마나 예언을 잘하나, 나는 얼마나 병을 잘 고치나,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을 보고 계세요. 여러분 마음에는 뭐가 들어있는가? 나, 내 가족, 내 집, 내 친척. 그럼 여러분은 악인이에요. 그건 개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건 돼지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건 짐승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내가 제일 혐오하는 인간이 누군지 아세요? 술 먹고 담배 피고 여자들이랑 놀아나고 그것도 나빠요. 근데 내가 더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성실하게 직장 생활하고 성실하게 일하고 자기 아내밖에 모르고 자기 자식밖에 모르고 모든 사람들이 가정적인 남편이라 그래요. 남편을 잘 만났다 그래요. 가정적인 남편이고 남편을 참 잘 만났다. 좋은 남편이다. 나는 그 사람이 벌레로 보입니다. 나는 그런 사람을 아주 가증스럽게 봅니다. 술도 안 해. 담배도 안 해. 물론 불륜을 저지르지도 않아요. 성실하게 일해. 잔업 다 일해. 빠톡하면 야근하고 돌아와. 돈 벌려고. 자원해서 야근해. 성실하게 일해. 근데 자기 부인밖에 몰라요. 자기 자식밖에 몰라요. 자기 집밖에 몰라요. 이건 악인입니다. 이건 악인이에요. 이건 사람이 아니에요. 이건 짐승이에요. 짐승. 이건 악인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믿습니까? 인간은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지음받은 거예요. 사랑해야 이게 진짜 사람이에요. 살아있다고 사람이 아니에요. 사랑해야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근본으로 뭘 봐야 돼요? 여러분 마음속에 뭐가 들어있느냐 이거예요. 뭘 사랑하느냐. 나만 사랑하고 아니에요. 교회가 들어있어야 돼요. 내 교회만 들어있는 대형교회 목사, 이것들을 쳐야 돼.
이거 아니에요. 한국 교회가 들어있어요. 내 교단만 들어있는 목사, 이것들도 쳐야 돼. 자꾸 교단 교단하는 거, 이거 잘못된 목사들이. 교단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한국 교회가 그 속에 있어야 돼요. 믿습니까? 한국 교회가 그 속에 있어야 되고, 이 시대 교회가 그 속에 있어야 돼요. 이 시대에 죽어져가는 영혼들이 그 속에 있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신자들이라도 그런 마음 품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내가 이 한국 교회를 위해서 뭘 할 것인가? 내가 이 시대 교회를 깨우기 위해서 뭘 할 것인가? 내가 이 시대에 죽어져가는 그 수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이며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있어야 이게 진짜 사도예요. 이게 있어야 진짜 선지자고, 이게 있어야 이게 진짜 목사예요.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